자, 지금 여기 보시면, 아, 예, 예, 예. 여기가 <laughs> 어디냐면은 여기 박스권 돌파 보시면 대원전선이 또 보이죠. 대원전선. 지금 현재 시각 오전 열 시 이십이 분이고요. 대원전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원전선. 대원전선? 어, 이거 분봉 잠깐 볼까요? 분봉 잠깐 보고. 음, 좋아. 대원전선 이거 지금 들어가셔도 돼요. 대원전선이고 지금 확인가 얼마예요? 삼천이백구십오 원. 음, 이거 바로 들어가세요. 삼천이백구십오 원 바로 들어가시고 손절가 대신에 이건 타이트하게 손절가 잡으셔야 돼요. 얼마? 삼천백팔십 원. 삼천백팔십 원 손절가 잡고 들어가세요. 이거 손절 못하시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왜 그러느냐? 지금 이거는 대시세라고도 부를 만한 자리가 한번 나왔었다. 어디서? 여기서. 음, 요 구간. 잠깐만요. 이거 대원전선 한번 했었는데. 한번 볼까요? 제가 그 뭐야 이거 영상을 지금 잠깐 쉬었죠. 거의 일 년 가까이 쉬었다가 지금 다시 올, 다시 하고 있는 건데, 예, 작년에 제가 한번 올렸던 것 같아요. 대원전선. 대원전선 한번 볼까요? 대원전선 차트. 내가 올렸던 거가 안 나오는, 안 나오나? 이런 다 이제 그 사기 같은 거 이제 들어가지 마시고, 대원전선 여기 들어가서 동영상 검색 들어갔었나? 어디야? 그죠? 들어갔었죠. 이제 상승 초입에 포착이 되었다고 해서 어, 보시면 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에 들어갔었는데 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한번 봅시다.
지금.
근데 한번 들어가죠. 여기 어딘데? 이십사 년 삼월 여기네. 여기서 들어갔죠. 여기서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죠. <clears throat> 와, 이때 제 거 보고 여기서 이제 제 거 보고 이제 좀 높게 잡았다고 치더라도 몇 퍼센트예요? 이백구십 퍼센트.
하나, 둘, 셋. 두 달, 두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이백구십 퍼센트를 상승을 했었다. 물론 이렇게까지 뭐 지금은 이제 지금도 그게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 지금은 좀 지켜봐야 하는 자리인 거고요. 음, 아무튼 어, 검색기에 떴다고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차트 보고 요, 요 자리 상당히 좋은 자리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겠죠. 상승 초입 검색기에도 포착이 되었던 거고. 아, 기분 좋네. 음. 아무튼 지금 자리는 어떤 자리냐? 지금은 상당히 어 그러니까 칼 손절이 가능하신 분들만 들어가시는 게 좋다. 자, 보시면 이렇게 잡히죠. 지금 어, 상단 어, 이 꼭지점들만 연결했을 때 꼭지점을 연결했을 때 여기서 여기 이어지고요. 그죠? 여기서 저항 포인트가 이렇게 발생을 하죠. 그 저항 포인트를 뚫어 올린 자리다. 뚫어 올린 자리이고 이제 또 강하게 나왔다가 지금 이제 윗꼬리를 달았죠. 윗꼬리. 어, 요 윗꼬리를 달았는데 어, 윗꼬리 달면 안 된다고 하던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있는데 저는 이제 대신에 그래서 이제 윗꼬리를 달면 좀 위험한 자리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 여기 이제 저항 지지 포인트, 저항 포인트, 저항 구간, 저항 포인트 뭐 다 넘어섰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고점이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었 있다가 점점 낮아지다가 오늘 그것 그 자리들을 뚫어 올리고 뚫어 올리고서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슈팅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칼 손절 잡고 들어가자라는 거죠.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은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은 이거는 이렇게 한번 슈팅이 빵 하고 나왔다가도 이제 다시 한번 고꾸라지는 게 어, 이 주식 판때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런 자리는 뭐냐? 요 앞에 있는 고점이 점점 낮아지지 않아요. 점점 낮아, 낮아진다기보단 오히려 점점 더 올라가면서 한번 슈팅이 크게 나온 자리들, 음, 그런 자리들 중에서 이제 전박스권을 다 돌파하는 자리, 어, 그런 자리에서는 이제 크게 먹을 자리가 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이제 빵 올랐다가 이제 고점이 점점 낮아지죠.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어 이제 수렴하고 있다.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칼 손절이 안 되시는 분들은 진입을 하지 마셔라. 칼 손절 자리 얼마? 삼천백팔십 원. 이거 무조건 지켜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 자리, 이 삼천백팔십 원이 무너지면은 이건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밑으로 빠지는 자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단기 목표가는 얼마로 잡느냐? 단기 목표가는 이제, 어, 저항선을 한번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죠. 음, 저항선, 저항선.
어, 이 자리로 보여지네요. 여기가 사천 원, 어, 사천 원. 단기 목표가 사천 원 잡아주시고요. 그럼 중장기 목표가, 중장기 목표가는 이제 우리가 재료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된다. 대원전선. 근데 전선 쪽이 나쁘지 않을 건데, 음, 재료가. 자, 전선 및 광케이블 생산업체이다. 알루미늄 나선류, 나동섬유, 기기섬유 등 제품 소개. 이렇게 쭉 있고 쭉 있고 쭉 있고. 음. 이런 거 배경은 해놓고 배경은 안 알려주는 뉴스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이야기가 나오네. 미국 정부가 중국산 해저 케이블의 자국 사업 참여를 제한하는 새로운 규제를 발표하면서 관련주가, 아하, 해저 케이블, 그러면 해저 케이블 쪽으로 연관이 있겠구나. 지금 중국에서 중국하고 미국하고 지금 전쟁 중이죠. 전쟁 중. 음. 보자. 어, 미국, 중국 해저 케이블 안 쓴다. 어, 라는 거고. 아이고, 잘못 눌렀네. 뭐 해저 케이블 이슈가 있습니다. 미국, 중국, 어, 경제 전쟁이죠. 경제 전쟁 중이고 해저 케이블 수혜, 음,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데, 해저 케이블이 이제 그러면 이제 더 올라갈 수 있는가라고 봐야 되는데, 우선 매출액 크게 변화 없고요. 영업이익도, 영업이익은 점점 늘어나고 있네. 자, 그럼 해저 케이블이 이제 어, 추가 상승이 있는가 라고 했을 때, 뭐 세력 마음이죠, 솔직히. 세력이 이제 뭐 올리겠다고 하면 올리는 거고 내리겠다 하면 내리는 건데, 그럼 세력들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라고 했을 때, 음, 이 구간 이십사 년 사월, 어, 이십사 년 사월부터 지금까지의 매매 동향을 한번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이렇게, 어, 봅시다. 공칠구육 이십사 년 아, 아, 조회. 자, 이거 보시면 지금 이십사 년 팔월부터요. 이십사 년 팔월부터, 그죠? 이십사 년 팔월이면 여긴데, 어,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어, 이 구간에서 지금 들어온 매매 동향을 살펴보니 개인들 많이 들어왔고, 기관 들어왔고, 금융투자 들어왔고, 투신, 연기금. 아, 이건 세력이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여기 이만큼, 여기 언제부터요? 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말부터 지금 개인 매도가 엄청나게 이어지고 있는데 그거를 전부 다 외국인이 받아먹고 있죠. 음. 그리고 기관도 받아먹고 있고 금융투자도 받아먹고 있고요. 그죠? 연기금. 연기금이 진짜 뭐 잘하는 기관 중에 하나죠. 세력. 그리고 기타 법인, 기타 법인 들어온 걸 저는 크게 봅니다. 기타 법인이 지금 꾸준히 들어왔다. 외국인은 마이너스인데요? 라고 하시면 외국인이 마이너스였었다가 지금 돌아서는 거죠. 어, 외국인 마이너스였다는 건 이제 이 자리에서 많이 팔았을 겁니다. 이 자리에서. 여기 거래량 많이 터진 자리 있죠. 여기서 많이 팔았을 거고, 음, 괜찮다. 지금 뭐 세력, 세력이라고 부르는, 우리가 세력이라고 부르는 외인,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 투신은 뭐 계속 들고 있는 거고, 기타 법인 최근에 이제 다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밀리면은 손절 치면은 아깝지 않을까요? 아깝죠. 아까운데, 근데 여기서 삼천백팔십 원 이게 뚫리면 밑으로 더 빠질 확률이 크니까 어디까지? 어, 이럴 때는 지금 이동평균선을 보면은 장기 이동평균선 보면 여기서 다 모이죠. 아직 검은색 선, 검은색 선이 얼마짜리냐면 사백오십일이에요. 사백오십일. 사백오십일짜리가 아직 여기서 수렴하진 않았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길게 가져간다 싶으면은 만날 거고, 그게 아니고 여기서 그냥 올린다 싶으면 바로 올라가는 건데, 이거는 밀린다 싶으면은 어디까지 밀리느냐 라고 했을 때 우선 첫 번째로 밀릴 수 있는 가격은 이천육백오십 원짜리입니다. 이 자리까지 밀리면 어우, 개인들 버티기 너무 힘들죠. 어. 근데 이게 뭐 외부 요인으로 인해서 갑자기 또 시장 상황이 안 좋아진다 그럼 더 밀리죠. 어디까지 밀리냐면은 여기 이천백칠십 원까지 내려가거나 여기서 더 밀리면 더, 더 내려가는 거죠. 뭐 천오백 원까지 내려갈 수도 있는 자리지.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이런, 그러니까 어떻게 봐야 되냐면, 우선 전고점이 내려오고 있는지, 전고점이 내려가고 있는지, 아니면 전고점이 올라가고 있는지, 음, 그거를 먼저 봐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봐야 될 거는 이제 저점, 저점 라인이 올라가고 있는지 내려가고 있는지 그걸 봐주시는 게 좋다. 지금 이 차트는 어때요? 대원전선? 대원전선 차트는 전고점 내려가고 있고요. 그죠?
음, 이거는 이렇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지금 이 돌파 자리죠. 그죠? 무조건 올라가는, 올라가야 하는 자리인 거죠. 아, 근데 그렇게 보기보다는 저는 여기서 이제 기준 박스권, 이 기준 박스권을 잡고 대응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기준 박스권의 이 하단선까지 밀리는 거를 이제 충분히 감수할 수 있다. 여기서 물타기 한번 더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들어가셔도 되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 여기서 이제 바로 삼천백팔십 원 라인에서 바로 손절을 치시고 다른 종목을 새로 잡으셔라. 어, 그게 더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그럼 중장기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야 되느냐 라고 했을 때 저는 여기 너무 큰 욕심은 버리지 마시고 중장기 목표가는 여기로 한번 잡아주시는 게 어떨까요? 여기 사천오백 몇십 원이야? 사천오백삼십 원. 음. 사천오백삼십 원. 딱 이 정도만 먹고 나오자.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그냥 이제 마, 어, 종목 차트 공부 마무리를 하자면, 아이, 이거 뭐 오르는가 싶더니 다시 밀리네. 해저 케이블은, 해저 케이블은 지금 전 세계에 다 깔려 있죠. 다 깔려 있고, 이제 해저 케이블이 없으면 우리가 인터넷을 못 하죠. 음, 해저 케이블로 오는 통신을 잡아서 이제 무선 통신까지 하는 건데, 이거를 위협하는 건 뭐예요? 지금 위협하는 거는 이제 저궤도 위성. 음. 근데 그게 한계가 점, 어, 있었는데 그 한계를, 저궤도 위성의 한계를 점점 극복하고 있는 과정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럼 이제, 이제 다 깔아놓은 걸 어쩌냐. 다 깔아놓은 거는 뭐 불태울 수도 없고, 그죠? 해저, 해저 케이블에 들어가 있는 구리 동선 같은 경우도, 음, 그럼 뭐 재활용을 하려면 할 수도 있겠죠. 근데 해저 케이블이 지금 문제가 앵커, 그러니까 이제 배들이 지나가면서 닻으로 자꾸 끊어버리는 게 좀 짜증나는데, 그, 그런 짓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아무튼 이랬든 저랬든 간에 해저 케이블은 지금 전 세계의 인터넷이 다 깔려 있고 어느 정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해저 케이블은 음, 큰 시장 확장은 어, 기대 없음. 그럼 뭐가 기대가 있느냐? 어, 유지보수에서 유지보수에서 중국산 대신 중군이란다. 중국산 대신에 한국산 사용. 이거가 제일 크죠. 어, 이거 말고는 크게 뭐 호재라고 할 거는 딱히 없는 것으로 보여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 증여세 돌려받는 증여플랜 상담. 음, 우리가 이제 세금을 이렇게 내잖아요. 현금을 주던 이제 부동산을 주던 이제 세금을 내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증여세를 낸 만큼 돌려받거나 아니면 그에 준하는 금액을 이제 다시 확보가 가능하다면 증여세 뭐 그렇게 큰 부담 없이 우리가 줄 수 있겠죠. 자녀들한테 또는 손자들한테 줄 수가 있는데, 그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분한테 연락하세요. 어, 제가 뭐 이름을 이제 말씀드리기도 뭐한 게, 이분이 이제 인터넷으로 뭐 이렇게 본인이 올리면 이제 뭐 심의필 뭐 이런 걸 다 받아야 된다고 해요. 어, 그런 거 말고, 음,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언급하는 거. 증여세 관련해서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이분한테 연락을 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대원 전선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